안녕하세요. 경마를 사랑하시고 저희 AI 경마 영상 쓰리디 시뮬레이션 마타고 티비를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시청자 여러분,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경마를 알고 싶다 코너에서는 경마 베팅에서 무엇을 얼마나 중요하게 봐야 하냐? 이게 핵심인데 제가 열 개 정도 항목으로 나눠서 중요도 비율 퍼센트를 배분해 드릴게요. 이걸 백 퍼센트로 합산해서 베팅에 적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참고로 저희 AI 마타고는 팔십여 개의 표준 데이터 항목, 즉 케이알에이 한국마사회에서 제공하는 기본 정보는 물론이고 그 외 별도로 저희 마타고티비만의 정보 수집 및 분석 데이터까지 함께 취합해서 여러분들께 가장 정확한 입상 예상말을 예측하는 쓰리디 AI 영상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입니다. 경마 베팅 고려 항목 중요도 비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말의 최근 기록과 페이스를 이십 퍼센트로 잡습니다. 직전 삼에서 오 경주 성적, 입상 여부, 스타트 종반 구간 타임을 포함합니다. 말의 컨디션 건강 상태 십오 퍼센트 잡습니다. 최근 훈련 태도, 질병 부상 이력, 체중 변화, 조교사 코멘트도 놓치지 않습니다. 기수 능력 호흡 십이 퍼센트 예측합니다. 해당 말과의 호흡, 기수의 최근 기승률, 트랙 적응도 중요합니다. 조교사 마방 관리력 팔 퍼센트 예상합니다. 마방의 최근 성적, 관리 패턴, 해당 말 전개 전략 포함합니다. 출발 능력 십 퍼센트로 중요합니다. 스타트 반응 속도, 초반 이백 미터 기록, 초반 전개 능력이 단거리에선 중요합니다. 거리 적성 팔 퍼센트 인정합니다. 천 미터, 천사백 미터, 천팔백 미터 등 거리별 기록 차이, 체력 분배 능력 때문입니다. 주로 트랙 적응력 칠 퍼센트 잡습니다. 혈통 연령 성별 특성 오 퍼센트 무시 못합니다. 어린마 신마 성장 잠재력, 거세 여부, 부계 모계 특징의 피는 못 속입니다. 경주 편성 수준 칠 퍼센트 잡습니다. 같은 등급 말들 중 상향 하향 출전마, 외산 국산 차이, 신마 대 기존 경주마 각각 차이가 납니다. 배당판 흐름 시장 정보 팔 퍼센트 봅니다. 베팅금 유입, 직전 배당 변동, 현장 전문가 예상지 참고해야 합니다. 총정리해보면 핵심 삼 대 요소, 말의 최근 성적과 컨디션 그리고 기수까지 사십칠 퍼센트 차지하고 보조 사 대 요소들 출발 능력, 거리 적성, 주로 적응, 편성 수준까지 삼십이 퍼센트 잡고 참고 요소인 마방 관리력, 혈통, 배당 흐름을 이십일 퍼센트 예상합니다. 즉 베팅할 때는 말 기수 컨디션을 반 넘게 보고 나머지는 보정치처럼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각 개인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경마를 알고 싶다 도움이 되셨나요? 마타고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